렌조 미키히코의 백광입니다. 이 책 많이들 보셨을 겁니다. 한동안 꽤 길게 일본소설 랭킹 분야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었던 책이, 이런 책은 대체적으로 재미라는 게 있기 때문에, 그런데 은근히 호불호가 있긴 하더라고요. 왜 그런가 직접 읽어보니까 그게 어떤 부분인지 분명히 알게 되어 불편해요. 굉장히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 불편함이 피씨주의 뭐 그런 불편한 불편함이 아니고, 이게 장르가 미스터리 추리, 살인사건이 나옵니다. 그런데 피해자가 꼬마아이죠. 이 와중에 작가는 반전을 주고 싶다 보니 그 꼬마아이를 곱게 보내주질 않아요. 그런데 반전이 한두 번이 아닌 게 문제입니다. 반전에 반전에 이절에 삼절에 뇌절에 끝이 없어요. 얘가 죽인 줄 알았더니 알고 보니 쟤가 죽였다. 알고 보니 그때는 살아있었고 나중에 또 다른 누가 죽였. 이게 반복됩니다. 계속 이 불쌍한 아이 이제 좀 곱게 보내주자 이런 생각이 절로 듭니다. 재미는 있는데 너무 자극적입니다. 피해자가 꼬마아이라서 불편합니다. 그래도 재미는 있다.